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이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핵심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이오타 분석 영상입니다. 자, 이 아이오타 종목은 정말 엄청났었던 종목이죠. 지난 십일월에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었고 삼월 초까지도 상당히 좋은 흐름이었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사백이십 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영상 바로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더 높은 고점까지 끌고 갈 것이라는 것이고요. 일단 단기 저점으로는 사백이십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자, 차트 흐름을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보고요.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자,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이때부터 강하게 올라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죠. 앞으로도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증명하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아이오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아이오타는 사물 인터넷을 위한 분산 원장 기술을 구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코인으로 그 특이한 탱글 알고리즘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 탱글이란 게 꼬인이라는 의미죠. 이 아이오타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했다고 하지 않고 탱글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이는 transaction 처리가 블록도 없고 체인도 없이 머리카락 뭉치가 엉켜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새로운 거래가 이전 거래들과 함께 블록에 추가가 되기 전에 해당 거래와 이전 거래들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런 방식은 블록과 체인이 없는 그래프 방식을 사용하면서 새로운 거래 확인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 아이오타는요, 아랍에미레이트의 금융자유구역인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 에이디지엠에 공식 등록을 한 첫 번째 가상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는 에이디지엠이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가상자산 규제 프레임워크를 수립한 것으로요. 자, 디지털 금융산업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발걸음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이죠. 자, 아이오타는 현재 일억 달러를 투자해서 실물 자산 토큰화 등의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자, 이런 계획들은요, 아이오타가 사물 인터넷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에서의 적용 가능성을 확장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해석이 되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시면서 본격적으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아이오타 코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먼저 이 시점에서 왜 괜찮은 종목인지를 말씀드려보자면 최고점 사천구백 원에서 최저점 백오십 원까지 정말 엄청나게 빠진 종목이고 다른 종목들보다 이렇게 역대급으로 떨어진 종목입니다. 자, 이 바닥이 깊을수록 종목이 튀어오르는 정도도 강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에서도 낙폭 과대 종목들이 반등이 세죠. 그래서 이 아이오타 코인도 상당히 강한 반등을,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겠다 보여지고요. 자, 십일월도 보시게 되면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빔을 쏴줬죠. 자, 굉장히 탄력적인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고 이거는 시작에 신호탄을 쏜 빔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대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불리한 가격대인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이 알에스아이 수치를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 바닥과 고점을 판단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 수치가 대략 육십육이 나오고 있는데, 자, 예전 상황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오십일 때, 어, 정확히는 오십이일 때 조정을 마무리하고서 단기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결국에는 두 배 넘는 상승빔을 쏴줬습니다. 자, 일봉상 수치는 현재 오십이가 나와주고 있고요. 이전 저점에서 수치는 일봉상에서는 사십오 정도였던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가격을 보시면 전고점을 넘어선 후에 하락 삼 파가 이어지는 상황이죠. 이 전고점을 넘기 위해서 고래 세력들은 정말 엄청난 자금을 쓰게 됩니다. 이전 고점에서 매물을 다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고래 세력들이 이런 구간에서는 물량을 매수하면서 올린 후에 일부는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게 되고 주가는 밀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떨군 다음에 이런 시점에서는 매수를 들어가게 되고요. 어쨌든 일부만 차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하게 밀어 올리고 더 높은 고점까지 끌고 갈 것이라는 것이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하락 삼 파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하락 삼 파 중에 일 파와 이 파는 끝난 상황이고요. 자, 삼 파마저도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탄력적으로 상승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현 시점은 아직까지 조정 중인 상황이죠. 자, 이때도 오십 선에서 정확히 찍고서 반등을 해줬는데 이 오십 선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좀 올라와 줍니다. 그래서 이 올라온 오십 선을 찍고서 다시 한번 강하게 탄력적으로 상승해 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현 시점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겠고요. 자, 다시 한번 매수 맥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사백이십 원 기준으로 저가를 찍는다고 말씀드렸었죠. 종가상으로는 사백이십 원 딱 지켜준 그런 상황이고요. 예전에도 분명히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